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준비생들을 위한 유튜브 채널 화공튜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응용수리 네 번째 영상으로 일의양 문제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역시 문제풀이 전에 잠시 멈추시고 생각 및 풀이하신 뒤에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의양 문제의 경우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은 아니지만 가끔씩 출제됐을 때 만약 연습이 안 되어 있다면 많이 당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 번씩만 꼭 정리하시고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일의양 문제의 경우 첫 번째, 총 2를 1로 둔 뒤에 역수를 취해서 푸는 게 정석적인 풀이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역수를 취하게 되면 분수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계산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분을 이용해 계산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보기를 이용할 수 있는 문제들은 보기를 이용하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이 역시 반복된 연습을 통해 본인 것으로 만들어야 시험장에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예시 문제를 통해 일의양 문제 풀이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일을 마무리하는데 화공이 혼자서 하면 3시간이 걸리고 튜브 혼자서 일을 하면 6시간이 걸린다고 한다. 이때 이 일을 두 사람이 함께 마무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되는가? 이 문제는 전형적인 일의양 문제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정석적인 풀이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전체 일의 양을 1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화공이 혼자서 시간당 하는 일은 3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튜브 혼자서 하는 일은 시간당 6분의 1이 됩니다. 이 둘이 함께 일을 했기 때문에 화공이는 3분의 1만큼 시간당 일을 하고 튜브는 시간당 6분의 1 하는데 얘네들이 얼마만큼을 일해서 총 일의 양 1이 나온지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좌변은 통분하면 6분의 3, 2분의 1 x는 1, 따라서 x 총 걸린 시간은 2시간이 됩니다. 이 문제는 가장 전형적이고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총 일의 양을 1로 두고 각각이 시간당 하는 일을 구한 뒤 그 썸을 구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역시 계산은 간단하지만 분수이기 때문에 한번 두 번째 방법인 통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통분은 어떻게 하냐면 화공이 혼자서 일하는 시간 3시간과 튜브 혼자서 일하는 시간 6시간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봅니다. 그러면 6이 됩니다.
따라서 화공이 혼자 3시간인데 총 6이라는 일을 할 때는 시간당 2만큼의 일을 할 수 있고 화공이는, 그리고 튜브는 시간당 1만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화공이는 시간당 2, 그리고 튜브는 시간당 1이고 X시간 동안 일한 총량을 6이라고 둡니다. 그럼 좌변은 3이기 때문에 따라서 X는 2가 됩니다. 이 문제는 역수를 취하나 통분을 하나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정수 계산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통분을 이용하는 게 이 문제는 조금 더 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일의 양 문제입니다. 화공이가 혼자 하면 12일이 걸리고 튜브 혼자서 일을 하면 16일이 걸리는 일이 있다. 이 일을 화공이가 하다가 도중에 튜브가 교대하였더니 14일 만에 끝낼 수 있었다. 이때 튜브가 일한 날은 며칠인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똑같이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일을 1로 둔다면 그러면 화공이가 한 일의 양은 하루당 12분의 1만큼 일을 할 수 있고 튜브는 하루당 16분의 1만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의 한 일수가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화공이가 한 일의 일수는 12분의 1만큼 하루당 일을 할 수 있고 전체 14일에서 튜브가 일한 시간 x를 빼면 14-x, 그리고 튜브가 일한 시간은 하루당 16분의 1을 일할 수 있으며 x일만큼 일을 했습니다. 이 총 일의 양이 1이 됩니다. 그러면 계산을 하기 위해서 12와 16의 최소 공배수인 48을 곱해보면 좌변은 4배의 14니까 56-4x 더하기 3x는 48입니다. 48을 곱했습니다. 그럼 좌변에 마이너스 x를 우변으로 넘기고 48을 좌변으로 넘기면 따라서 x값은 8. 아, 튜브가 한 일은 8일이 되겠구나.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통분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화공이가 일한 시간 12일과 튜브가 혼자 일한 시간 16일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48일이 됩니다. 그러면 화공이가 하루당 일할 수 있는 일의 양은 48을 12로 나눈 하루당 4만큼의 일을 한다고 치고 튜브는 48을 16으로 나눈 3만큼의 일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튜브가 일한 날은 x일이고 화공이가 일한 날은 14일에서 x일을 뺀 14-x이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4배에 14-x 더하기 3x는 총 일의 양 48. 똑같이 좌변 정리해주면 56-4x고 넘기면 x는 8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약수를 취한 거나 통분을 취한 거나 한 줄 정도밖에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한 줄에 10초 또는 20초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조금만 더 단축시킨다면 다른 문제에 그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한번 보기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결국은 x값과 이 값을 계산해서도 어떤 값이 나와야 되고 이 값을 계산해서도 어떤 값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 값이 더해서 1입니다. 그럼 보통 우리는 웬만하면 이 분수값이 나누어 떨어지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어떤 약분이 될 수 있는 숫자들을 구해줘야 됩니다. 근데 5, 7, 9 이런 숫자 같은 경우는 16과 어떤 나누어서 나눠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만약에 시험장이라면 이 식에서 6 또는 8을 대입해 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x값에 한번 6을 대입해 보면 좌변은 12분의 8, 그리고 여기에 6을 대입해 보면 16분의 6. 그럼 둘을 더해서 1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기를 이용하는 방법은 만약에 제가 본인이 계산해서 조금 힘들다면, 아니면 계산이 귀찮다면, 또는 시간이 너무 없을 때 여기까지만 식을 정리해 놓고 보기를 대입해서 문제에 끼워 맞춰도 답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어떻게 풀지를 많이 연습해 보시고 시험장에서 바로바로 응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사람이 전공 팀플 과제 A를 다음과 같이 하게 되었다. 구독이가 일한 날은 총 며칠인가? 팀플 A를 완성하는데 각자 혼자서 일을 하면 화공이는 16일, 튜브는 20일, 그리고 구독이는 25일이 걸린다. 먼저 화공이와 튜브가 함께 과제 A를 진행하기 시작했다. 화공이는 과제 A에 4일간 참여하고 다른 팀플을 하게 되었고, 이후 튜브 혼자 과제 A를 진행하다가 구독이가 투입되었다. 과제 A는 총 11일에 걸쳐 완성되었다. 이때 구독이가 일한 날은 며칠인가? 이 문제는 3명이 나왔고, 그리고 주어진 조건도 5개나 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한번 도식화를 통해 이 문제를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걸린 날은 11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처음 4일은 화공이랑 튜브랑 같이 일을 했고, 그리고 나서 화공이는 4일 동안 일을 한 뒤 다른 팀플로 넘어갔습니다. 화공이가 다른 팀플로 간 뒤에 튜브 혼자서 과제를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 구독이가 투입돼 튜브랑 구독이가 같이 일을 했습니다. 이때 걸린 시간 X를 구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럼 총 11일 중에 처음 4일을 일했고 X일이 빠졌기 때문에 튜브 혼자서 일한 날은 7-X가 됩니다. 저희 첫 번째 풀었듯이 역수를 이용해 보면 화공이는 처음에 16분의 1만큼 일할 수 있고 튜브는 20분의 1만큼, 구독이는 25분의 1만큼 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총 일의 양을 1로 두고 풀어보면 화공이는 16분의 1만큼 일하고 구독이는 20분의 1만큼 일하는데 4일 동안 일했다. 더하기 튜브는 20분의 1에 7-x 동안 일했다. 그리고 나머지 튜브랑 구독이랑 일을 하는데 x만큼 일을 했고 얘가 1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 20분의 1, 마이너스 20분의 1x와 플러스 20분의 1x가 지워집니다. 그리고 좌변을 계산해주면 16과 20분의 1에 계산해주면 4분의 1 더하기 5분의 1이니까 20분의 9 더하기 20분의 7 더하기 25분의 1 x는 1. 그러면 25분의 1 x 좌변에 남겨주고 우변으로 20분의 16을 넘기면 얘는 20분의 4니까 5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5분의 1 x는 5분의 1. 따라서 x값 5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 문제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도식화를 이용하면 편했고 사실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하기보다 조금 더 편한 방법이 있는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앞에서 화공이랑 튜브랑 같이 일한 시간을 4일로 나눴지만 사실 이 문제에서는 튜브는 11일 동안 계속해서 일을 했습니다. 튜브는 11일 동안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굳이 나눠줄 필요가 없이 화공이는 16분의 1만큼 일을 했고 4일 동안 일을 했다. 튜브는 20분의 1만큼 일을 하는데 11일 동안 계속했다. 그리고 나서 구독이는 25분의 x만큼 일을 했고 얘가 1이 된다. 그러면 얘가 4분의 1 통분하면 20분의 16 따라서 25분의 x는 20분의 4 x값 5. 훨씬 더 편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틀에 박혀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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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려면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해졌지만 이렇게 도식화를 통해서 문제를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두 번째 방법인 통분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통분을 하면 조금 더 어려워지긴 하지만 통분이 편한 분들한테는 오히려 통분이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16과 20과 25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봅니다. 그러면 20이랑 25의 최소 공배수는 100이 될 거고 16과의 최소 공배수는 1600. 그러면 총 일의 양을 1600이라고 두면 여기서 화공이의 경우는 16으로 1600을 나누면 100. 그리고 튜브는 20으로 1600을 나누면 80. 그리고 구독이는 25로 1600을 나누면 64가 됩니다.
64 때문에 조금 계산이 어려워지긴 하는데, 그럼 아까 풀었듯이 화공이는 4일만큼 일했기 때문에 일한 시간은 400, 튜브는 11일 동안 일했기 때문에 880, 구독이는 64x, 그리고 이게 1600이 됩니다. 그럼 좌변은 1280, 넘어가면 320, 64x가 320, 따라서 x값 5, 이렇게도 풀 수 있습니다. 거듭 강조하듯이 통분을 이용하면 정수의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더 간편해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이 도식화를 통해서 전체 일의 프로세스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일의양 마지막 예시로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의 경우는 같은 물건을 만드는데 A, B 두 종류의 기계가 있다. A 기계와 B 기계에 대한 다음 보기의 조건을 참고할 때 사용된 A 기계와 B 기계의 대수로 가능한 것을 고르면 A 기계 4대와 B 기계 1대를 동시에 사용하면 1분 동안 20개의 물건을 만들 수 있다. A 기계 3대와 B 기계 2대를 사용하면 2분 동안 50개의 물건을 만들 수 있다. A 기계와 B 기계를 동시에 사용해 300개의 물건을 만드는데 10분이 걸렸다. 이때 A 기계와 B 기계의 대수를 구하시오. 이 문제는 일의양 문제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냥 방정식 문제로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의양 문제로 접근해 보면 A 기계가 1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제가 X로 두고 B 기계가 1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Y로 두겠습니다. 그럼 결국 첫 번째 조건에서 4x 더하기 Y는 1분 동안 20개, 그리고 두 번째 조건에서 3x 더하기 2y는 2분 동안 50개이기 때문에 1분 동안은 25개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A가 하는 일과 B가 하는 일의 양인 x, y를 구해보면 첫 번째 식에 2를 곱해서 8x 더하기 2y는 40, 밑에 거에서 위에 걸 빼면 5x는 15, 따라서 x값 3, x가 3이면 집어넣으면 12, 넘기면 y는 8. A가 하는 일의 양은 분당 3개를 만들 수 있고 y는 분당 8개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동시에 기동했기 때문에 A가 몇 대인지 A 대수를 쓰고 B는 B 대수를 써주면 결국 3A 더하기 8B는 10분 동안 300개이기 때문에 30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얘는 식이 하나고 미지수는 두 개이기 때문에 부정방정식이 되겠지만 보기를 이용해 보면 저는 8B 이 값이 더 크기 때문에 기준을 8B로 잡겠습니다. 만약에 B 기계가 3대라면 그러면 24 넘기면 3A는 6이니까 A 값은 2. A는 2대, B는 3대가 되겠구나. 이처럼 풀 수 있습니다. 일의양 문제였지만 방정식 문제로도 풀 수 있었고 일의 양을 조금 더 응용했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응용수리 중 일의양 문제를 다뤄봤습니다. 꼭 한 번만이라도 정리하시고 문제가 나왔을 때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풀 때는 여러 방법으로 푸는 법을 알고 있다면 실제 시험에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마구잡이로 푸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풀이법을 언제 적용할 수 있는지 기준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방정식을 이용하는 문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